예배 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친구들 한주 동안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과 많은 선생님들은 여름 성경학교를 열심히 준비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기대되죠? 오늘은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같이 찬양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다 같이 일어나겠습니다 No looking back with Jesus to lead us, we're on the right track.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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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de open spaces for wide open eyes. We're looking ahead for the next big surpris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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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we trust, we trust. 함께 마음을 다하여 찬양했더니 마음의 기쁨이 가득하네요. 이 기쁜 마음으로 우리의 사랑하는 하나님께 함께 두손 모아 기도할게요. 우리 친구들의 두 손을 예쁘게 모아보세요. 두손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우리 함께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을 사랑한 다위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 너무 듣고 싶어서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여 이렇게 예배 드리러 함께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들려주시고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더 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8월에는 우리 BBS를 하게 됩니다. 그 BBS를 통해서도 하나님을 더 많이 알수 있는 은혜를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코비드 가운데도 우리 가족 모두 건강하게 하여 주시고 빨리 교회에서 친구들 다 같이 모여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찬양과 기도 잘드리고 왔나요? 두비라, 두비라 어? 누구지? 누구지? 아, 다시 기도해야겠다 두비라, 두비라 어, 어? 아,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고 계시는구나 오늘은 사무엘을 부르신 하나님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거예요 다 함께 영상 보고 올까요? 사무엘을 부르셨어요. 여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사무엘상 3장 10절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애가 나와 한나예요 두 사람은 결혼해서 살고 있었어요 하지만 두 사람에게는 아기가 없었어요 한나는 매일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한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들을 두셨어요. 아기의 이름은 사무엘이에요. 한나는 사무엘이 성전에서 지내며 엘리 제사장을 돕게 했어요. 어느 날 사무엘이 성전 안에 있는 방에서 자고 있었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은 자신을 부르는 소리에 덜떡 일어나 엘리 제사장에게 뛰어갔어요. 제사장님, 저를 부르셨어요? 엘리 제사장이 말했어요. 나는 너를 부르지 않았단다. 그러니 돌아가서 자거라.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의 말대로 돌아가서 잠을 잤어요. 사무엘아, 다시 자신을 부르는 소리를 들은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에게 갔어요. 제사장님, 저를 부르셨어요? 엘리 제사장이 말했어요. 나는 너를 부르지 않았단다. 다시 가서 잠을 자거라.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의 말대로 돌아가서 잠을 잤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은 자신을 부른 소리를 듣고 다시 엘리 제사장에게 갔어요. 제사장님! 저를 부르셨어요? 제가 여기 왔어요. 사무엘이 또다시 온 곳을 본 엘리 제사장은 깨달았어요. 아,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셨구나. 그리고 사무엘에게 말했어요. 사무엘아 다시 가서 잠을 자거라. 그런데 또 너를 부르는 소리가 들리면 하나님! 말씀하세요. 제가 듣겠습니다라고 하나님께 말씀드리렴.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의 말대로 돌아가서 잠을 잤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이 무릎을 꿇고 말했어요. 하나님! 말씀하세요. 제가 듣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하나님의 뜻을 말씀해 주셨어요. 아침이 되었어요. 일찍 일어난 사무엘은 성전의 문을 열었어요. 사무엘아. 엘리 제사장이 사무엘을 불렀어요. 어제 하나님께서 너에게 하신 말씀이 궁금하구나. 나에게 숨기지 말고 모든 것을 이야기해 주렴. 사무엘은 하나도 숨기지 않고 다 말했어요. 사무엘의 말을 들은 엘리 제사장이 말했어요. 그분은 분명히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이 자라는 동안 함께 하셨어요. 사무엘은 항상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순종했어요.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았어요. 순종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어요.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어린이가 되어요. 우리 친구들 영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 잘 듣고 왔나요? 오늘 말씀에는 엘가나와 한나 가정이 나와요. 한나는 소원이 하나가 있었어요. 그 소원이 무엇이었어요? 그것은 바로 아이를 갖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한나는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이 기쁘셔서 한나에게 아이를 선물로 주셨어요. 한나는 너무너무 기뻤어요. 그 아이의 이름이 사무엘이었어요. 사무엘이었어요. 한나는 사무엘이 교회에서 자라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사무엘은 교회에서 지냈어요. 교회에서 지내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어요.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포인트 두 가지를 같이 나눌게요. 포인트 첫 번째, 한나, 그리고 사무엘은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한나는 원하는 것이 있어서 기도했고, 사무엘은 교회에서 지내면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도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원해요. 두 번째 포인트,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칭찬해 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되면 하나님께서 잘했다고 칭찬해 주시고 우리 친구들을 이뻐해 주세요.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전사님이 기도할게요. 다 함께 두손 모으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는 귀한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수 있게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드렸습니다. 아멘 <목소리> 아멘 아멘 다음 께 따라해볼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신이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10편 23편 1절 말씀 한번 더 해볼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시편 23편 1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미션 성공해서 전사님에게 빨리빨리 보내주세요 그럼 다 같이 헌금하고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we